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육 일 맨발로 쓰는 아침 편지. 맨발로 땅을 밟는 사람과 땅을 밟지 않는 사람의 차이는 건강한 삶과 피곤에 지친 삶, 아니 생과 사의 차이만큼 극명하다. 가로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이 일자 앵콜입니다. 가로 좋은 아침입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십팔 일 이소명 님이 암투병 중이신 이어령 교수님의 조선일보 인터뷰 기사인 이어령 마지막 인터뷰, 죽음을 기다리며 나는 탄생의 신비를 배웠네를 보내셨어요. 그리고는 어떻게 이어령 교수님께도 맨발로 걸으시도록 말씀드릴 수 있는 길을 찾을 수 있는 길이 없겠느냐고 다급한 청을 주셨어요. 동 인터뷰를 보낸 이어령 교수님은 이번 만남이 아마 내 마지막 인터뷰가 될 거예요 라고 말씀하셨다고 보도하며 삐에로는 겉으로는 웃고 속으로는 운다며 쓸쓸하게 웃었다. 품위 있게 빚어 넘긴 백발, 여전히 호기심의 우물이 찰랑대는 검은 눈동자, 터틀넥과 모직 슈트가 잘 어울리는 기개 넘치는 한 어른을 보며 나는 벅참과 슬픔을 동시에 느꼈다고 썼어요. 얼마나 가슴이 아픈지요. 그리고는 기자는 또 이렇게 썼군요. 한국의 지성의 큰 산맥이었던 이어령, 스물두 살의 문단 원로들의 권위의식에 비수를 꽂은 선전포고문 우상의 파괴로 유명인사가 된 이후 육십오 년간 때로는 번떡이는 강야의 언어로, 때로는 천둥 같은 인식의 스파크로 시야의 조망을 터주었던 언어의 거인, 벼랑 끝에서도 늘 우물 찾는 기쁨을 목격하게 해준 우리 시대의 어른, 그는 항암치료를 마다한 채로 마지막 기력을 다해 책을 쓰고 강연하고 죽음까지 기록할 한편의 다큐멘터리를 찍고 있었다. 머지않아 탄생이라는 책이 나오는데 이 인터뷰로 가까운 이들에게 그동안 함께해 주어서 고마웠다는 인사를 전하고 싶다고 사진 촬영을 할 땐 싱킹맨, 가로 아마도 가라앉는 사람의 뜻인 싱킹맨 는 웃지 않는다고 겁을 주더니 인터뷰 내내 졸지 마라고 함박웃음을 터뜨렸다. 죽음이 이토록 아름다운 것인 줄 오늘 처음 알았다. 자, 여기서 우리는 더 이상 기자와 이어령 교수님의 가슴이 미어지는 마지막 대화를 듣는 대신 그의 생명을 구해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 합니다. 기자는 그를 마지막 인터뷰 라고 참 잔인한 제목을 달았네요. 아무 대책 없이 무조건 마지막이라고 단념하시기에 우리가 가만 있어야 할까요? 이어령 교수님 같은 분을 잃어버리기에는 요즘 세상이 너무 어지러워요. 우리의 이 혼돈과 어둠을 그 형형한 눈빛의 또 그 날카로우심이지만 따사로운 지혜와 통찰의 말씀들로 밝혀주실 수 있도록 우리는 이어령 교수님을 좀 더 오래 사실 수 있게 해드려야 해요. 그러나 지금까지 아무런 대책 없이 죽음을 기다리시게 한다면 이 교수님은 정말 서서히 가라앉고 마실 거예요. 생리적으로는 몸속의 활성산소들이 끝없이 새로이 생성되면서 몸속을 돌며 성한세포를 계속 공격하며 암을 확장해 나갈 것이니까요. 어쩌면 현대의학은 그러한 그의 암을 치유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어요. 그 원인을 찾지 않은 채 암세포를 공격해서 대증적으로 괴멸시키는 현대의학의 방법론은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항암 치료의 과정에 엄청난 고통을 수반하게 되니까요. 일단 이어령 교수님 스스로 구차하게 그러한 확률 게임과 같은 항암 치료법에 매달리지 않고 의연하게 죽음을 맞으시겠다는 눈부신 결정을 우리는 눈물나게 존경하고 받아들여야 하겠죠. 하지만 그를 아름다운 죽음이라고 바라만 보고 손 놓고 있기에는 그분의 존재가 우리 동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너무나 큰 힘이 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손 놓고 바라만 보고 있을 수가 없어요. 관련하여 따님이 몇 해 전 암으로 작고하셨다고 거꾸로 이어령 교수님도 암에 취약하실 수밖에 없다고 치부해버릴 수도 없어요. 거꾸로라면 모르지만 아버지가 딸을 닮을 수는 없는 이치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이어령 교수님은 요즘 따님 생각을 더 많이 하시겠습니다. 암 선고 받은 후 항암 치료를 받지 않고 더 생산적으로 시간을 쓰는 까닭도 따님과 관련이 있는지요? 라는 기자의 질문에 미소 지으며 우습지만 성경에는 나중난 자가 먼저 된다는 말이 있어요. 내 딸이 그랬어요. 그 애는 죽음 앞에서 두려워 벌벌 떨지 않았어요. 지금 나가면 삼 개월 치료받으면 육 개월 선고를 듣고도 퇴원하니까 도리어 의사가 놀라서 김이 빠졌어요. 딸이 아버지를 따라가야 하는데 아버지가 딸의 뒤를 쫓고 있어요. 라고 말씀하시면 따님을 따르는 마음으로 체념하시는 길을 택하고 계시는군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는 이 교수님은 물론 전국의 한 암 환우님들의 암세포가 왜 생겼는지의 원인을 알기에 그 원인을 제거하는 방법으로 이어령 교수님은 물론 전국 생사의 갈림길에 서신 많은 환우분들의 그 귀한 생명을 살려드리는 생명 살리기 맨발 걷기 운동의 확산에 좀 더 팔을 걷고 나서야겠다는 당위를 재확인하게 됩니다. 아마 따님도 그러하셨겠지만 이어령 교수님도 평생 신발을 신고 사시는 삶을 계속해 오셨을 거예요. 거기에다 댁의 침실 등도 모두 땅과의 접지가 차단된 삶을 사시도록 지었을 것이고요. 동 조선일보에 실린 이어령님의 아래 사진은 댁의 한 서재에서 촬영하셨다는 데도 윤이 나는 구두를 신고 계시는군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구두 등 현대인이 신는 모든 신발들은 절연체인 고무 밑창을 대고 있어요. 당초 우리의 창조주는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거친 들판길을 맨발로 걷고 뛰면서 사냥하고 채집하며 건강하게 먹고 살도록 설계하셨어요. 그렇게 맨발로 땅과 매일 접지하면서 몸속의 양 가로 플러스 가로 전하를 띤 활성산소들이 땅속의 음 가로 마이너스 가로 전하를 띤 자유전자들과 만나 순간순간 중화되고 소멸되도록 설계해 놓으신 거지요. 동시에 땅속의 자유전자들이 몸속으로 올라와 적혈구의 표면 전하를 올리고 세포 간의 밀어내는 힘을 나타내는 단위인 제타전위를 올려 그 결과 혈액의 점성이 묽어지고 혈류의 속도를 빠르게 하여 혈전의 형성을 방지함으로써 심혈관 질환, 뇌질환 등이 아예 생기지 않도록 완벽하게 설계해 놓으신 것이었어요. 그런데 현대 십구 세기에 들어가면서 인조고무가 발명되고 고무 밑창을 댄 신발들이 생기면서 오늘날의 현대 문명병으로 불리는 암과 심혈관 질환 등 치명적인 질병들이 생기기 시작한 것이에요. 역설적이지만 그렇게 새로이 발생되기 시작한 치명적인 현대 문명병들을 대증적으로 해결하는 과정에 현대의학도 비약적으로 발전하였고 글로벌 제약산업 역시 비약적으로 성장했지만 우리는 그러한 현대 문명병들의 근본 원인을 해소하고 예방하는 데에는 애써 외면하거나 크게 신경 써오지 않았어요. 그를 일본의 일부 의식 있는 의학자들은 세계 글로벌 제약사들과 의학계의 암묵적인 합의와 연대의 산물이라고 비판하고 있기도 하지요. 결국 그러한 고무밑창의 신발을 신고 살게 되면서 우리 몸속의 활성산소들이 몸 밖으로 일체 빠져나가지를 못하고 몸속을 돌면서 성한세포들을 공격하게 되었고 그 결과 오늘날 사망 원인 일 위인 각종 치명적인 암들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이어령 교수님도 불행하시게 그러한 암에 걸리신 것이죠.
두산백과는 그와 관련 현대인의 질병 중 약 구십 퍼센트가 활성산소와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으며 구체적으로 그러한 질병에는 암, 동맥경화증, 당뇨병, 뇌졸중, 심근경색증, 간염, 신장염, 아토피, 파킨슨병, 자외선과 방사선에 의한 질병 등이 있다. 따라서 이러한 질병에 걸리지 않으려면 몸속의 활성산소를 없애주면 된다고 서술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 위 모든 현대 문명병들 그중 특히 암의 원인인 활성산소를 없애주면 암에 걸리지 않거나 설령 걸렸다 하더라도 치유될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지금 당장이라도 이어령 교수님께서 신고 계시는 그 윤이 나지만 모든 현대 문명병의 원인을 제공하고 있는 구두를 벗으시고 맨발로 흙을 밟으시는 일부터 시작하셔야 합니다. 멀리 산에까지 가시지 않아도 되실 거예요. 바로 댁 앞 정원이나 화단의 한 모퉁이에서 아침마다 그리고 시간을 내셔서 맨발로 흙을 밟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흙을 맨발로 밟으신 상태에서 지금 하시는 소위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는 그 저술 작업들 하시면 됩니다. 땅을 밟고 계시는 동안 몸속의 활성산소가 중화되고 배출되실 뿐만 아니라 혈액이 묽어지고 맑아지시게 됩니다. 그리고 대지의 기운과 에너지를 충전하시게 되시면서 정신도 훨씬 더 맑아지시고 당연히 사색은 물론 저술 작업 역시 훨씬 더 효율적이 되시고 더 정치해지실 수 있을 터니까요. 마치 우리가 아침에 땅을 밟은 후 느끼는 그 청량감과 신선한 에너지의 충전을 이어령 교수님께서도 매일 댁정원의 흙을 맨발로 밟고 향유하시면 지금 가지고 계시는 암이 서서히 치유되시는 빛나는 새로운 생명의 길이 열리실 수 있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항상 이야기하듯 흙에서 맨발로 죽겠다, 마음먹으면 흙은 새 생명으로 답한다는 천리에 예외가 없기 때문입니다. 최근 저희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의 회원들이신 김영민님의 지호지킨 림프종 혈액암의 치유, 배미숙님의 가성정맥종 등의 괄목할 만한 치유의 과정, 최순례님의 유방암의 치유, 이열래님, 조병목님의 갑상선암의 치유, 그리고 지난 이천일 년 간암 말기에 임파선암, 폐암까지 다 번져 한 달밖에 못 산다고 강제 퇴원하였던 이주선 씨가 청계산을 매일 맨발로 걸어 치유되는 등 하루에 두세 시간 또는 그 이상을 숲길에서 맨발로 밟고 걸으면 위 모든 분들의 치명적인 암들이 이, 삼 개월 만에 깨끗이 치유되고 있거나 치유되었음이 그러한 창조주의 이치를 명징하게 증거합니다. 이와 같은 맨발 걷기에 따른 암의 치유 사례들은 지난 이천십구 년 일월 칠일자 중앙일보와의 대담회견에서 이어령 교수님이 내 삶을 그리는 바탕을 말하고 싶다. 먼저 인법지다. 인간은 땅을 따라야 한다. 땅이 없으면 인간은 존재할 수 없다. 고 하신 그 말씀과도 그대로 맥을 같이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아침도 어제처럼 청명한 날씨가 계속됩니다. 따뜻한 햇살 속 맨발 걷기에 더 없이 좋은 날씨가 계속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이어령 교수님은 물론 전국의 암환우 여러분들께서도 주변 흙을 밟거나 숲길들을 맨발로 걸으시며 창조주의 이치는 물론 이어령 교수님께서도 말씀하신 인법지의 이치에 충실한 삶의 방식으로 새로운 치유의 기적을 일구어내는 건강한 하루들 되시기 바랍니다. 지난 토요일 전주 완산지회 발대식에 참석한 후 동평안 작은 항토 숲길을 개척하신 이종수 고문님이 항암부추를 키워 암 환우분들에게 나누는 아름다운 모습을 영상에 담아 맨발걷기 치유 사례 칠백삼십구 전주 평안 황토숲 육 년간 홀로 조성 치유 맨발길과 항암부추 나누어 수많은 암 환우들을 절망에서 희망의 삶으로 이끄는 오늘의 예수 이종수 장로의 감동적 현장을 다시 올려드리니 경청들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그날 현장에서 만난 두 분 여성들의 놀라운 치유의 사례들을 맨발걷기 치유 사례 칠백사십이 전주 평안 항토숲 맨발 삼 년 우울증 환우 표정 삶이 하루하루 달라지며 행복 충만 가로 김미실 오십팔 가로 숙면 몸 칠 킬로그램 빠지며 행복한 삶을 누리다 가로 김영자 육십사 가로로 담아드린 영상을 같이 경청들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맨발걷기 숲길 힐링스쿨 네이버 카페의 아침 편지입니다. 스토리양입니다. 감사합니다.